I'm sorry. my I'm forget you. Yeah, I'm sorry, but you're not there I really can get you there. 아! 오, 어, 어. 오늘 도망가세요. 오늘 도망가. 오늘 도망가세요. 자, 아, 네. 고생하신 우리 알파 분들에게 다시 한번 소화 좀 해주세요. 자, 이제, 네. 간단에게 네. 자기소개를, 네, 돌아보면서 한분씩 빠르게 하도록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브레벨입니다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수영와입니다 대표입니다. 네, 아! 네, 아! 네 이제 그 혹시 이제 대표로 한 분이 말씀을 해 주시면 되거든요. 이제 그 여기 팝송 콘테스트에 왜 나오게 되셨는지 한번 고 싶습니다. 네 음. 어, 나오게 되 <laughs> 네. 어, 네. 저희가 들었어요. 팝송의 재밌게해보는 취지로 모이기로 했다고. 그래서, 공부를 재밌게 하길 바라면, 어디죠 네! 그래서 나오게 되었습니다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아, 멋있어요. 잘합니다. 만약에 이제 상금을 타시게 된다면, 네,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실 건지. <목소리도> 기부하겠습니다. 혹시 많으신 분들 중에 어필하실 계기가 있으시다면 저희 안무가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 정말요? 어? 안무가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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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싫어 아네 이분이 아역파 감당 안무가이신가요? 네아 네. 우리 알고 들이랑나 그럼 둘이 어떤 노래로 선, 선곡을 해드릴까요? 한번 <laughs> 싫어요? 싫어요라는 노래가 있나요 <laughs> 블랙핑크? 비아비아비 <laughs> 아주 분들을 보여주신 아빠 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 드릴게요. <laughs>